이안의 행복한 아침 편지 104번째 시간입니다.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 오늘의 주제죠. 프랑스 뮤지컬은 음악극적인 성격이 강하고 전문 가수와 댄서들을 완전히 구분해서 춤과 노래의 전문성을 높이고 무대나 조명도 상징적이고 시적인 그런 특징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프랑스 뮤지컬은 뮤지컬 양대 산맥인 브로드웨이나 웨스트엔드 뮤지컬과는 다른 독자적인 형식을 구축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자신만의 뮤지컬 양식을 개발한 프랑스지만 뮤지컬의 역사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흔히 프랑스 뮤지컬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처음으로 거론되는 작품이 1970년대 만들어진 스타마니아라는 작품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프랑스 뮤지컬의 전통을 확립한 작품이라면 1998년 제작된 노트르담 드 파리를 들 수 있습니다. 1990년대만 해도 문화의 자긍심이 높았던 프랑스에서 미국 상업 문화의 상징인 뮤지컬은 통속적인 장르라 여겨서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런 분위기를 바꾸는 데 기여한 작품이 바로 노트르담 드 파리죠. 인기가요 작곡가인 리카르도 코치안테가 작곡을 했고요. 스타마니아의 작업에 동참했던 릭 플라몽동이 가사를 맡았고 1998년 9월 16일 3700석 규모의 대형 운동장 공연에서 이 공연이 올라갔습니다. 뜨거운 반응을 일으킨 이후에 로미오와 줄리엣, 그리고 십계, 그리고 노트르담 드 파리 등과 같이 노래로만 이루어진 song-through 형식의 대형 뮤지컬이 제작이 되면서 노트르담 드 파리의 형식이 프랑스 뮤지컬의 고유 형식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신의 시대를 대표하는 프롤로 주교와 자유로운 인간의 감정을 상징하는 에스메랄다, 집시 여인 에스메랄다, 그리고 곱추 콰지모도 등의 대립과 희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삼각관계에 얽힌 치정극으로 보일 수 있지만 작품의 그 내면에는 패러다임의 변화에서 비롯되는 갈등과 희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인물이 작품의 안내자이자 해설자인 거리의 음유시인 그랭구아르입니다. 그는 대성당의 시대를 부르면서 숙명적인 시대의 변화를 노래하고 신중심의 세계에 서 있는 프롤로와 아나키아, 숙명이란 뜻이죠. 아나키아에 대해서 논합니다. 에스메랄다의 거짓 남편이 되어 그녀가 마음에 두고 있는 페비스라는 이름의 의미를 알려주기도 하죠. 페비스는 근위 대장입니다. 그리고 에스메랄다의 애인이죠.
그랭구아르는 작품 속에 깊숙이 개입하였다가 빠져나와서 그게 그 비약적인 진행을 이끌어가는 안내자, 가이드가 되어줍니다. 노트르담 드 파리는 철학적인 주제가 문학성 짙은 가사로 전달되면서 그동안 브로드웨이에서 보기 힘들었던 진중하고 깊은 매력을 보여주죠. 그러한 매력을 효과적으로 전달해주는 것은 리차드 코시안테의 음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총 54곡, 54곡의 곡으로 이루어진 song-through 형식으로 각각의 노래들은 스토리를 함축적으로 담아냅니다. 이 song-through는 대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노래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숙명적인 변화를 암시하고 상징하는 곡들과 개인의 감정을 드러내는 곡들은 스토리를 비약적으로 전개시키면서 퍼즐을 맞추듯이 시대의 변화에 희생되어야 했던 꼽추, 콰지모도 그 종지기와 아름다운 그 집시 여인, 그 두 사람의 그림을 완성해 갑니다. 이 작품은 개막 1년 전에 음반이 먼저 발매가 되었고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1970년대 컨셉 앨범이 유행하던 시기에 제작된 Jesus Christ Superstar와 에비타와 같이 음반을 통해서 먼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음악에 대한 대중적인 관심이 작품의 흥행까지 이어지는 그런 전략을 취한 거죠. 2000년대 중반까지 1100만 개의 OST가 판매되었습니다. 특히 에스메랄다를 두고 신부인 프롤로, 콰지모도 근위대장 페비스가 사랑을 고백하는 노래 아름답다 Belle, 그리고 이 노래는 프랑스 차트 44주간, 무려 44주간 동안 1위에 오르고 있었습니다. 에스메랄다가 부르는 Vivre, 살리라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셀린 디옹이 Live for the One I Love라는 영어 가사로 번안을 해서 대중들에게 널리 인기가 있게 되었습니다. 브로드웨이 작품들이 사실적이고 디테일한 무대를 추구한다면 노틀담 드 파리의 무대는 상징적이고 시적입니다. 무대를 가득 채우는 것은 노틀담 성당을 암시하는 커다란 벽면이죠. 성당의 스테인드글래스를 무대 바닥에 조명으로 표현하는 등 적절한 조명 효과로 공간을 상징하고 빈 무대를 효과적으로 채워갑니다. 노틀담 드 파리는 빅토르 위고의 원작, 여러분 아까 어느 분께서 노틀담의 꼽추를 하는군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원작이 바로 빅토르 위고의 작품입니다. 그러나 이때 지금 노틀담 드 파리 작품은 노틀담의 꼽추가 아닌 노틀담 드 파리라는 제목으로 나왔고요. 내용은 비슷하지만 약간 현대적으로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뮤지컬은 에스메랄다를 둘러싼 세 남자 프롤로와 페비스, 콰지모도의 사랑을 노래하면서도 격변기에 처한 중세 말 유럽 사회에 대한 통찰까지 충실히 담아내고 있죠. 노틀담 드 파리 가장 큰 매력을 꼽으라면 대사가 없이 이어지는 54곡의 노래와 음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유시인 그랭구아르가 부르는 대성당들의 시대, 그것부터 꽈지모도가 교수형에 처해진 에스메랄다를 품에 안고 부르는 춤추어라 나의 에스메랄다요. 예. 그리고 브레이크 댄스, 예, 현대무용, 예, 아크로바틱 등이 조화를 이루는 화려한 안무 역시 놓쳐서는 안 될 매력이죠. 브로드웨이 뮤지컬이 서사적이라면 노틀담 드 파리는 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비단 아름답도다 아름답다 이러한 말은 그대를 위해 만들어진 말이다, Belle 라는 그 노래처럼 시어 같은 가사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50곡으로 이루어진 각각의 노래는 시의 행처럼 던져줄 뿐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보통의 뮤지컬은 노래나 대사가 스토리를 설명하지만 노틀담 드 파리에서는 노래 사이를 여백으로 남겨두고 그것을 원작의 스토리에 기대어 관객들의 상상력에 맡기죠. 그것은 이미지를 중심으로 한 무대에서도 이어집니다. 노틀담 성당의 벽으로 무대 전면을 대범하게 처리를 했고요. 그림자 하나로 성당 내부를 철창으로 감옥으로 그리고 침대로 욕정의 공간을 심플하게 표현합니다. 넓은 무대를 채우는 것은 조명과 아크로바틱 그리고 힙합 등 움직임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죠. 심플한 조명과 무대, 열정적인 춤, 그리고 상황을 간결하게 던지는 시적인 가사와 음악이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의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스펙타클하고 사실적인 재현 무대와 톱니바퀴처럼 잘 짜여진 구성으로 작품을 이끌어가는 브로드웨이 뮤지컬과는 아주 대조를 이루는 그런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진정한 시는 언어를 뛰어넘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자, 그러면 노틀담 드 파리에서 맨 처음에 오프닝을 장식하는 그랭구아르의 대성당들의 시대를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C'est une histoire qui appelle Paris la belle en l'an de Dieu, 1482, histoire d'amour et de désir. Nous les artistes anonymes, de la sculpture ou de la rime.
De la ville, et ses hantes et ses paillards, ses vandales, la fin de ce monde est prévue pour l'an 2000, est prévue pour l'an 2000.
네, 대성당들의 시대. 제가 가사를 지금 채팅창에 올려드렸습니다. 예, 가사와 함께 더 보시니까 느낌이 다르시죠? 자, 그리고 노트르담 드 파리 나오는 그리고 44주간 동안 그렇게 1위를 차지했던 그 곡, Belle, 아름답다라는 곡. 이 곡은요, 신부 프롤로와 그리고 근위대장 페비스 그리고 꼽추 꽈지모도 세 사람이서 에스메랄다의 그 발 씻는 모습을 보면서 각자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신부는 자신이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여태까지 살아왔는데 한 여자 때문에 내가 무너지는 것인가? 결국에는 이 프롤로 신부는 이 여자를 갖기 위해서 각종 모략을 펴게 되죠. 그래서 가두게 되고 결국에는 죽게 되고, 예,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꽈지모도는 일평생을 이 프롤로 신부의 수족 노릇을 했었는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그 여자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신부를, 예, 밀어서 죽이게 되는, 예, 그런 결과가 또 있게 되고, 근위대장 페비스는 또 이 여자와 서로 사랑을 하는 그런 사이가 돼서 또 많은 그 사람들의 그 남자들의 그 두 사람의 그 관계에서 또 신부가 명령을 해서 죽게 됩니다. 예, 그런 그 복잡한, 예, 그런 사연이 있는데 각자 각자의 이야기를 이 노래에서 지금 펼쳐지는데 한번 보실까요? 제가 중간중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름답다.
Belle, c'est un mot Quand
아름답다는 말은 그녀를 위해서 있는 말이다.
elle danse et qu'elle met son
춤추는 그녀의 몸짓은 마치
un oiseau qui
비상을 위해 날개를 펼치는 새와 같다.
Alors je sens
그때 나는 나락으로 빠져드는 느낌이었다.
J'ai posé mes yeux sous sa
내 두 눈은 그녀의 치맛자락에 머물렀는데
À quoi me sert encore de
성모 마리아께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어느 누가
Et celui qui
저 집시 여인에게 돌을 던질 수 있을까?
Celui-là ne mérite
그런 자는 이 세상에 살 가치가 없네.
Oh Lucifer,
오 루시퍼여, 단 한 번만이라도
glisser mes
에스메랄다의 머릿결을 만질 수 있게 해다오. 신부가 노래합니다. 아름다움이란 말은 그녀는 정령 사탄의 정령이요 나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저버리게 하려는가? 내 안에 쾌락의 정령을 달구어서 하늘을 우러러 볼 수 없게 하려는가? 숙명의 원죄를 타고난 여인이여, 그녀를 향한 나의 욕망은 죄악이인가? 여인이여, 쾌락을 파는 선한 여자일 뿐인데 갑자기 인류의 십자가를 지는 듯하구나. 오 노틀담이여, 단 한 번만이라도 에스메랄다라는 낙원의 문을 열게 해줘. 이제 셋이서 노래합니다. 근위대장 페비스가 노래합니다. 남자를 유혹하는 커다란 눈동자여, 그대는 아직도 순결한 것인가? 그대가 춤출 때 무지갯빛 치마 속으로 속세의 경이와 황홀을 맛보았네. 나의 정인이여, 결혼의 성전으로 가기도 전에 그대에게 충실하지 못함을 용서하시오. 어느 누가 그녀에게 반하지 않을 수 있을까?
소금 동상으로 변하는
Statue de sel,
처형이라도 감수하리.
fleur de lys, suis pas homme.
오 플레르들리스, 난 진실한 남자가 되지 못한다오.
J'irai cueillir
에스메랄다라는 사랑의 꽃을 꺾으러 가리니
Esmeralda.
내 두 눈이 그녀의 치맛자락에 머물렀는데 성모 마리아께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리. 어느 누가 저 집시 여인에게 돌을 던질 수 있겠는가. 그런 자 이 세상에 살아 있을 가치도 없네. 오 루시퍼여, 오직 단 한 번만이라도 에스메랄다의 머릿결을 만질 수 있게 해다오. 네, 전 세계를 누비면서 굉장히 대형 무대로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런 뮤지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큰 반응을 일으켜서 지금까지도 지금 내한 공연이 들어와 있죠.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중단됐다고 들었습니다. 아마 예매하신 분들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12월 중반까지는 쉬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것은 좀 그 다음에 보는 걸로. 굉장히 아마 손실이 클 겁니다. 예, 이 작품을 데리고 온 회사도 손실이 클 것이고 극장도 손실이 클 것이고, 예, 또 그 내한 팀도 손실이 클 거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작품 만약에 혹시라도 오픈이 된다면 여러분들 꼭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오페라의 유령과 이 노트르담 드 파리는 꼭 한 번은, 일생에 한 번은 봐야 될 작품, 예, 제가 추천드립니다.